오는 이십삼 일부터 불공정 거래나 불법 공매도 등에 사용된 것으로 의심되는 계좌의 지급정지 제도가 새롭게 도입됩니다. 불공정 거래 행위자에는 최대 오 년간 금융투자상품 거래를 제한합니다. 상장사뿐만 아니라 금융회사 임원 선임도 오 년간 제한됩니다. 금융위원회는 오늘 이러한 내용이 담긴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사월 이십삼 일 시행되는 개정 자본시장법 등과 함께 시행됩니다. 개정 자본시장법은 특정 불공정 거래 행위에 사용됐다고 의심되는 계좌에 금융위가 금융회사의 지급정지 조치를 최대 일 년간 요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위 법령 개정안은 압류, 가압류 또는 가처분 명령 집행 등 다른 법에 따라 지급정지에 준하는 조치가 부과된 경우, 수사기관이 지급정지 요청을 철회한 경우 등에 한해 지급정지 해제가 가능하게 했습니다. 지급정지 요청에도 조치하지 않은 금융회사에는 일억 원을, 조치 이후 관련 사항을 명의인 및 금융위에 통지하지 않은 경우엔 천팔백만 원을 기준 금액으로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개정 자본시장법은 불공정 거래와 불법 공매도에 대해 금융위가 최대 오 년의 금융투자 상품 거래 제한 명령을 할 수 있는데, 하위 법령 개정안은 이를 구체화해 위반 행위가 시세 가격에 미치는 영향, 공매도 주문 금액, 부당 이득 크기 등을 고려해 제한 기간을 세분화했습니다. 위반 행위가 시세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크거나 위반 행위 은폐 축소를 위한 허위 자료를 제출하는 경우 등 상향 조정 사유가 있을 땐 최대 오 년까지 제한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